할렐루야김순남 권사와 2021년 성경일독 통독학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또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저희가 오늘 말씀 읽기 108일째입니다. 2 2 2 1년 4월 18일 주일을 맞았습니다. 오늘 또 주님의 날에 말씀을 읽는 은혜도 참 크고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은 역대하 13, 14, 15, 16장 이렇게 4장 읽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을 말씀에는 이제 그 하나님의 계를 옮기는 것부터 13장이 나옵니다. 거기 하나님의 계는 그 안에 세 가지가 들어 있습니다. 그두 돌판에 새겨진 그 십계명하고요, 또 강야에서 먹었던 만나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 세 가지가 들어 있습니다. 여기서 계라고 말하는 것은 그 법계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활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어그 블레셋을 또 이기게 되고요, 다윗이 그리고 또 다윗이 그 하나님의 법계를 옮길 계획을 갖고 예루살렘으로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감사 찬양을 하게 되고요. 또 기부원에서 이제 번제를 드리는 것까지 해서 어, 저희가 오늘 16장까지 마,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정말 복된 주일에 어, 함께 또 말씀 읽는 은혜는 참 더욱 또 이렇게 새롭고 항상 매주 주일에 말씀 읽을 때는 더 감사합니다. 주일에는 제가 보통 예배드려갈 때는 이렇게 머리 밑에 이렇게 롤을 이렇게 감거든요. 그래서 또 주일에는 그렇게 또더 단장하고 예배드려가는 것도 참 감사합니다. 항상 이렇게 생머리로 있다가 이제 코로나 기간 동안에 저 혼자 머리도 스스로 이렇게 커트하고. 롤하는 것도 종종 이렇게 해보면 더잘 하고 많이 익숙해졌습니다. 그래서 정말 미용 전문가가 새로운 그런 기술이 된 듯하면서 참 감사합니다. 남편이랑 또 막내 아들 이발도 해줄 수 있고요. 제 머리도 제 정말 혼자서 잘 자르고 또 손질하고 그런 것들이. 많이 이렇게 이번 집에 있는 기간 동안에 또 솜씨가 늘어서 그것 또한 감사합니다. 주일에 저희가 오늘 예배 드리고 오면 한달 동안 또 교회를 못갈 상황입니다. 19일부터 온타이로 전체가 어, 10명 밖에 예배 또 드리러 못 가게 바뀌어지게 됩니다. 2주 연장이 더 돼가지고요. 어, 저희가 원래 한 달만 연장이었는데 어, 그, 엊 그저께 다시 또 방역이 강화되가지고 2주가 더 연장이어서 5월 22일까지 어, 저희가 지금 어, 그 자택 대기령이에요. 그러면서 15% 예배 드리러 갈수 있던 거를 이제 19일부터는 5월 22일까지 어, 10명만 실내 갈수 있으니까 이제 정말 온라인 예배를 준비하시는 어, 분들만도 갈수 있게 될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달 동안은 또, 어, 온라인 예배로 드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 정말 주님 전에 가서 예배 드리는 그 은혜가 참 감사합니다. 설레고요. 이 그리고 또한달 뒤에도, 어, 또갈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더또 상황이 연장되지 않기를요. 예, 모든 분들이 정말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계시는데, 항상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오늘 또 복된 주일을 은혜 안에 또잘 보내시길 기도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읽기 전에 잠깐 같이 기도 드리고 또 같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가 복된 주님의 날을 맞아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역대상 13, 14, 15, 16장을 읽습니다. 하나님의 계를 예루살렘으로 옮기고자 했던 그사위의 마음을 저희가 보면서 항상 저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저희도 정말 주님을 더욱더 우선으로 생각하고 높이고 또 예배드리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일에 기이하게 쓰수 있도록 저희들 신념 가운데 더큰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로운 날 복된 주의를 선물로 허락해 주시는 애를 감사드리며, 이 말씀 가운데 저희가 더덕 주님을 깊이 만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라도 저희가 더욱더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힘더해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겨드리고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그럼 13장 읽겠습니다. 역대상 13장 하나님의 계를 옮기다. 다위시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위시 이스라엘의 온 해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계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그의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함에 묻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혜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5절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올 시내에서부터 하맛더기까지온 이스라엘을 불러모으고, 기라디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계를 메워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발라곧 유다에 속한 기라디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계를 메워오려 하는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괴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도 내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두리 띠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었더니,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여호와께서 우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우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괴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괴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드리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사람 오벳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개가 오벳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여 요하께서 오벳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14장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다윗이 활동하다. 두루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과 백향목과 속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알미였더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맞아 다윗이 다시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오절 이팔과 엘리수아와 엘벳렛과 노가와 네벳과 야비야와 엘리사바와 부엘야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다윗이 블레셋을 이기다 8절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대항하러 나갔으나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루바임 골짜기로 차들어 온지라. 1 0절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에 무리가 발브라 심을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갬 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발브라 심이라 부르니라 블레셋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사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 온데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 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15절 뽕나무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15장입니다. 하나님의 궤를 옮길 준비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다윗이르데 레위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멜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괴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으니라 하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괴를 그 마련한 곳으로며 올리고자 하여 다윗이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을 모으니, 5절 그핫자손중의 지도자 우리엘과 그의 형제가 120명이요, 무라리 자손 중에 지도자 아사야와, 그의 형제가 220명이요. 게르솜 자손 중의 지도자 요엘과 그의 형제가 130명이요. 엘리사반 자손 중의 지도자 스마야와 그의 형제가 200명이요. 헤브론 자손 중의 지도자 엘리엘과 그의 형제가 80명이요. 10절 우실엘 자손 중의 지도자 엘리엘과 그의 형제가 80명이요. 우씨엘 10절 다시 읽겠습니다. 우시엘 자손 중에 지도자 암미나답과 그의 형제가 120명이라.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다를 부르고 또 레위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암미나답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괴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괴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15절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자손이 체에 하나님의 괴를 꿰어 업계의 매니라. 16절 다윗이 레위 사람의 어른들에게 명령하여 그의 형제들을 노래하는 자들로 세우고 비파와 수금과 제금 내 악기를 울려서 즐거운 소리를 크게 내라 하에 레위 사람이 요엘의 아들 헤만과 그의 형제 중 베레야의 아들 아삽과 그의 형제 무라리 자손 중에 구사야의 아들 에단을 세우고 그 다음으로 그들의 형제 스가랴와 벤과 야아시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분아야와 마세야와 마티디야와 엘리블레후와 밍네야와 문지기 오벳에돔과 여히엘을 세우니 노래하는 자 헤만과 아삽과 에다는 노제금을 크게 치는 자요 2 0절 스가랴와 야아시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미아세아와 부나야는 비파를 타서 알라못에 맞추는 자요. 마띠디아와 엘리블레후와 밍네아와 오베데돔과 여히엘과 아사시아는 수금을 타서 여덟째 음에 맞추어 인도하는 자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 그나야는 노래에 익숙함으로 노래를 인도하는 자요. 레베가와 엘가나는 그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요. 제사장 스바냐와 요사밭과 느다넬과 아미세와 스가야와 분나야와 엘밭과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어, 죄송해요. 제가 한장을더넘겼어요 제사장 스바냐와 요사밭과 느다넬과 아미세와 스가야와 분나야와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그 앞에서 나팔을 부는 자요. 오벳에돔과 여희야는 괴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이더라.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다. 25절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대로 즐거이 메고 에벳 오벳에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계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수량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과 미 괴를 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배에봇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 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계를 메어 올렸더라. 여호와의 언약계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당을다윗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겼더라. 16장입니다. 하나님의 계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에 두고 번제와 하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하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이스라엘 무리 중 남녀를 막론하고각 사람에게 떡한 덩이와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와 건포도로 만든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더라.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괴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5절 아삽은 우두머리요 그 다음은 스가랴와 여이엘과 스미라못과 여이엘과마띠디아와 엘리압과 분니야와 오벳 에돔과 여이엘이라 비파와 수금을 타고 아삽은 제금을 힘 있게 치고 제사장 분나야와 야하시엘은 항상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분이라 감사 찬양 7절 그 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10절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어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그의 종 이스라엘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법도를 기억할지라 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법도가 온 땅에 있도다. 15절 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때에 너희 사람 수가 적어서 부잘 것 없으며, 그 땅에 계기되어 20절 이 민족에게서 저 민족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나라에게로 유랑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사람이 그들을 해하기를 용서지 하 아니하시고 그들 때문에 왕들을 꾸지서 이루시기를 나의 기름부은 자에게 손을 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온 땅이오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모든 민족 중에 그의 기약 행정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25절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존귀와 위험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즐거움이 그의 처소에 있도다 여러 나라의 종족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재물을 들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30절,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아니 하는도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모든 나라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할지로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이 외치며, 밭과 그 가운데 모든 것은 즐거워 할지로다. 그리 할 때에 숲속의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주께서 땅을 심판하려 오실 것이 미로다. 여호와께 감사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심이 영원하심이로다. 35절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 건져내시고, 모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소서 할지어다. 이스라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아멘. 기부원에서 번제를 드리다 37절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있게 하며 항상 그계 앞에서 섬기게 하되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였고 오베데돔과 그의 형제 68명과 여두둔의 아들 오베데돔과 호사를 문지기로 삼았고 제사장 사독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에게 기부원 산당에서 여호 와의 성막 앞에 모시게 하여 40절 항상 아침 저녁으로 번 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여호 와의 율법에 기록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준 행하 게 하였고, 또 여호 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으로 그들 과 함께 해만과 여두둔과, 그리고 택함을 함께 해만과 여두둔과, 그리고 택함을 받아 지명된 나머지 사람을, 세워 감사하게 하였고, 또 그들과 함께 해망과 여두둔을 세워 나팔과 제금들과 하나님을 찬송하는 악기로 소리를 크게 내게 하였고, 또 여두둔의 아들에게 문을 지키게 하였더라. 43절 이에 문백성은 각각 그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도 자기 집을 위하여 축복하려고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 이렇게 16장까지 저희가 읽었습니다. 역대상 16장까지 오늘 읽으면서 이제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그 언약계를 하나님의 그 계를 옮긴 법계를 옮긴 이야기도 함께 보면서 정말 다윗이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고, 또 예배하며 또 찬양하고 감사한 그 모든 것들을 오늘 또 감사 찬양 어, 그 시를 통해서 더 깊이 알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또 주님의 날인데요, 저희도 어, 예배 드리고 또 저희가 오늘 하루 삶을 살면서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높여드리는 삶이 되기를 또 소망합니다. 예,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 내일은 저희가 세장 읽겠습니다. 7, 18, 19장, 이렇게 세장 읽으면서 또 내일 말씀 앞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은혜 안에 주일 잘 보내시고요. 또 한국에서 이 주일 예배도 드리고 또 오후를 맞으셨고 저희는 이제 주일 하루를 또잘 시작했습니다. 은혜 안에 오늘 또 모두 강건하게 잘 계시다가 내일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와 호 샬롬!